들어오세요. 어디 갔어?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재 아까 수동결산까지 사례를 쭉 살펴봤는데요. 284페이지 자동결산 분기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동결산은 어디서 하느냐? 메뉴 자체가 일반 전표에서 하는 게 아니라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에다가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는 결산과 재무제표라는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결산자료 입력에다 입력을 해서 전표 추가라는 단추를 눌러주면 이것이 자동으로 결산 분개가 만들어지는 거. 예. 그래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12월 31일자 전표에 자동으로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수동결산에 대해서는 수동결산 항목에 비하면은 결산 정리사항이 간단하죠. 예, 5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째, 상품 매출 원가의 계상. 우리가 상품 매출 원가의 계상 분기에는 자동결산 항목입니다. 자동결산 항목인데 제가 결산 정리에 관한 NCS 평가 문제는 제가 이걸 수동으로 여러분에게 문제를 낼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실무에서는 이거 자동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 예상액의 계상. 이게 바로 대손 충당금의 설정이죠. 대손 충당금의 설정. 그럼 아까 수동분개에서도 대손 충당금 나왔지 않느냐? 수동분개에서 나온 것은 대손 충당금의 환입입니다. 환입. 대손 충당금이 대손 예상액보다 과대 설정되어 있을 때 환입시키는 거. 이거는 수동결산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손충당금의 설정 그 자체는 자동결산에다 입력하면 돼요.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의 계상, 자동결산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퇴직급여의 계상, 이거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하는 것이죠. 예, 이것도 자동 결산 사항이에요. 자동 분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퇴직급여 전입액이라는 난에다 입력할 거고요. 감가상각은 감가상각비 난에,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예상액은 대손상각비 난에, 또 매출원가의 계상을 할 때는 기말상품 재고액 난에, 어디에 뭘 입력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 양식에 해당되는 난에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법인세 등의 입력. 우리 법인세, 아까 수동분개에서 하는 법인세는 선납세금이었습니다. 선납세금을 법인세로 대체하는 분개는 수동결산에서 하지만 법인세 예상액을 선납세금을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여기 법인세 난에다 입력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와 같은 전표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법인세 분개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동결산 사항은 5가지가 있다. 그 입력하는 내용은요. 입력하는 내용은 이제 그 여기 해당되는 양식을 꺼내서 우리가 봐야 되고, 예를 들면 상품 매출원가라는 건 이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품 매출원가를 계산하는 요 방법, 요거 꼭 알아야 돼요. 예. 자, 상품 매출원가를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기초상품 재고액 더하기 단기상품 매입액 해가지고 빼기, 예, 기말상품 재고액 이렇게 빼셔야 돼요. 그래서 상품 매출원가 계산합니다. 이거 계산하는 거 모르면 여러분 결산정리 제가 낸 NCS 평가 문제에서는 한 문제 무조건 틀려요. 이거 꼭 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분개를 어떻게 한다? 손으로 쓰라고 낼 거예요. 손으로 쓰라고. 그때 이렇게 하셔야 돼. 차변의 상품 매출원가. 여기서 이제 상품 매출원가 여러분이 이 공식으로 해서 계산을 했잖아요. 예. 계산을 해가지고 차변의 상품 매출원가, 대변의 상품 이렇게 분개하시는데, 여기 대변의 상품에는 괄호 열고, 예, 괄호 열고, 예, 상품 매출원가 대체 분개라고 이렇게 써주셔야 돼. 상품 매출원가 대체라고 써줘야 돼. 여기는 지금 여기서는 쓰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자동 전표가 만들어진 거를 보시면 이 상품 옆에 적요란에 상품 매출원가 대체 이 적요가 코드로 걸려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이에 이제 제가 쓰라고 하는 문제, 내일 문제에 낸다는 게 아니에요. 결산관리 문제 낼 때 이 문제 꼭 나온다. 이거 할 줄 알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대변에 상품 적을 때 상품 매출원가 대체 요 적요란에 여러분이 괄호에서 넣어주면 그게 적요예요. 제가 문제 낼 때 이렇게 했어요. 적요를 반드시 기록할 것. 그럴 때 상품 괄호 열고 상품 매출원가 대체 이걸 꼭 넣어라 이 말이에요. 적요를 반드시 기록해라 하는 말은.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 매출원가에 대한 대손 예상액의 계상은, 네, 여러분, 우리가 대손상각비를 입력하고서 전표 추가를 누르면 이런 분개가 자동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계상. 아까 우리 감가상각 자산 5가지 등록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감가상각 반영 이거 누르고 나서 전표 추가 누르면 이 분개가 자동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차변의 감가상각비는 하나로, 건물, 비품, 차량 운반구 하나로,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은 건물 따로, 비품 따로, 차량 유지비 따로, 차량 운반구 따로, 이렇게 세 개로 감가상각 누계액이 나눠지겠죠. 그 다음에 퇴직급여의 계상, 우리가 결산 시점에 우리 회사의 퇴직금을 전부 계산해 봅니다. 그것을 우리가 퇴직금 추계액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퇴직금 추계액을 계산해서 퇴직급여 충당 부채 잔액을 확인해 가지고 추가로 계상할 금액이 얼마인가를 그 퇴직급여 전입액 난에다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전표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그 추가로 계상할 금액이 이와 같이 회계 처리가 됩니다. 차변의 퇴직급여 비용 발생, 대변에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충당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가 설정액이라는 거, 퇴직급여 충당부채 추가 설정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 추가 설정액을 계산하는 방법은 퇴직금 추계액 전체 금액에서 결산 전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을 빼가지고 계산한다는 거 잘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법인세 입력은 아까 우리 수동결산에서 선납세금 확인한 금액 있잖아요. 그 금액을 뺍니다. 그 금액을 차감한 금액을 법인세 난에다가 입력을 해요. 그리고 전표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전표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 법인세 추가 계상액 여기 나오죠. 법인세 추산액에서 선납세금을 뺀 거를 입력한다 이거죠. 그리고 전표 추가를 누르면 이 분개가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차변의 법인세, 대변의 미지급세금. 왜냐하면 결산 시점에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법인세는 실제로 언제 내냐면 3월 말일까지 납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게 어느 시점의 분개예요? 12월 31일 결산 시점의 분개이기 때문에 결산할 때 법인세를 납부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확정된 법인세가 아니에요. 법인들은 결산이 끝나고 1, 2, 3월 3개월에 걸쳐서 법인 세무조정을 거칩니다. 그래가지고 법인세를 확정짓게 돼요. 그래서 실제 납부는 3월 31일까지 납부를 하는 것이니까 이 시점에서는 미지급 세금으로 처리합니다. 부채로.
자, 밑에 주의해 보시면 아까 한 얘기 여기 나오네요. 선납세금이 있는 경우 선납세금을 법인세 등으로 대체하는 분개, 차변의 법인세 등 대변의 선납세금. 이거는 일반 전표에 입력한 후, 아까 수동분개에서 나왔죠? 입력한 후 결산자료 입력에는 법인세 계상란에 추가 계상액만 입력해라. 여기 뺀 거. 법인세 추산액에서 선납세금을 뺀 것만 입력해라 이 말이에요. 추가 계상액. 자, 이렇게 해서 좀 지루했지만 우리가 수동결산에 어떤 항목이 있고 자동결산에 어떤 항목이 있다 하는 것을 좀 지식 정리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수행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문제가 몇 개 없어요. 예. 결산 정리사항을 저기 위에 예제에서는 뭐 수동결산 8가지, 자동결산 5가지 해놓고 여기 문제는 다 합쳐서 5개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지금 3일 패션은 오늘 끝나겠지만 뒤에 또 다른 회사가 또 나오니까 그때 자세히 또 나옵니다. 자, 3일 패션의 결산정리 분개하시오 그랬는데요. 수동결산과 자동결산만 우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소모품비 구입 시 전액 소모품비. 아, 요 소모품 정리 요거 수동결산. 자, 두 번째 거 기말 재고조사를 실시한 결과 자동결산. 그 다음에 3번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고정자산에 대해 당기 감가상각비 자동결산. 수행 4번 대손충당금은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 잔액에 대해 1%를 설정한다. 자동결산. 수행 5번 당기 법인세 등 추산액은 300만 원이다. 네, 자동결산. 네, 그런데 요거는 자동결산이지만 확인을 해야 돼요. 수동결산 사항이 없는가. 네, 그리고 요거는 자동결산이지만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네, 대손충당금 환입액이 발생하는지. 환입액이 있다면은 수동결산도 같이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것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자동결산 들어가기 전에. 이거는 감가상각비는 이미 우리가 계산을 월별 감가상각비 계산이라는 메뉴를 가지고 계산을 미리 다 해놨어요. 이건 완벽히 준비가 됐고, 그 다음에 기말 재고조사 결과 상품 재고액이 2천만 원이다. 이거 외에 준비할 것이 없어요. 이것도 완벽한 거고. 네, 요거는 그냥 수동결산으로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먼저 수동결산 하는 것부터 찾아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수행 1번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소모품 구입 시 전액 소모품비로 처리하였으며 하고 있으며 결산 시 미사용분을 자산으로 계상하고 있다. 결산일 현재 미사용액 4만 원에 대해 자산으로 계상하시오. 너무 친절히 알려줬죠? 네. 이 4만 원을 자산으로 계상하시오. 이렇게까지 자세히 알려줄 필요가 있나요? 예. 아무튼 시험에서는 이렇게까지 자세히는 안 알려줍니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소모품 4만 원을 자산으로 처리해야 하래요. 그러면 뭐 따질 것도 없죠. 예. 차변의 소모품, 대변은 뭐가 돼요? 예, 소모품 B. 예. 소모품 정리 분개는 한쪽이 소모품이면 반대쪽은 무조건 비용이 됩니다. 소모품 B. 그러니까 미사용액 4만 원에 대해 자산으로 계상하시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산 처리, 자산 증가해야 되니까 예, 차변에 소모품이 와야 돼요. 소모품은 자산이요, 소모품 B는 비용입니다. 자, 입력하겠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 꺼내셔서 12월 31일, 12월 31일. 자, 차변에 소모품 172번 4만원, 대변에 소모품 B 830번 4만원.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소모품 정리 분개는요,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한데 이 너무 간단해서 그런지 우리 그 수험생들이 차대변을 자꾸 바꿔요. 예. 제대로 이 경우는 지금 소모품이 차변에 와야 되고 대변에 소모품인데 이걸 거꾸로 입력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확하게 몰라서 그래요. 예. 자, 다음은 두 번째 문제 하기 전에 이게 이제 결산정리 전부 다 밑에가 자동결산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확인해 봐야 될 게 선납세금이 있는지는 여기 이것 때문에 확인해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 환입액이 혹시 있을지 1% 계산을 해봐야 알아요. 그래서 자동결산 하기 전에 요 두 가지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합계 잔액시산표에 갑시다. 전체 메뉴 누르셔가지고 여기 결산 재무제표의 두 번째 메뉴 합계 잔액시산표 12월 31일자로 조회합니다.
먼저 선납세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선납세금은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안에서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선납세금 안 보이죠? 네. 그러면 이 주식회사 3일패션은 예, 여러분들 그동안 전표 입력 여러분이 하셨는데 예, 중간에 법인세 중간예납한 사실이 없다는 겁니다. 이자도 한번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니까 선납세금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법인세 쪽은 전부 다 자동결산하면 되고, 또 하나 대손충당금의 설정입니다. 자, 그러면 대손충당금의 환입이 있으려면 외상매출금의 경우는 1%가 여기 설정되어 있는 잔액으로 있는 이 82,000원보다 크면 환입이 발생해요. 아니, 크면이 아니라 작으면. 네. 그리고 받으러음의 경우는 여기 24,000원 설정된 잔액보다 1%가 작으면 역시 환입이 생깁니다. 근데 작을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외상매출금의 잔액이 2,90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1% 생각해 볼까요? 계산해 볼까요? 네. 자, 계산기를 들고 뒤에 동그라미 두 개만 지우면 1%입니다. 29265 0이 되겠네요. 292,650원. 292650. 이게 1%예요. 자, 지금 잔액은 82,000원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설정해야죠. 환입이 아니라. 그럼 빼줍니다. 마이너스 여기 있는 82,000원을 빼줘야 돼요. 82000. 실제로 계산기로 계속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시험지에다가 이 뺀 금액을 적어줘야 됩니다. 시험지에다가 적어보세요. 여러분이 계산한 거 210650 적었죠? 다음에 받으러음에 대한 1% 계산해보세요. 받으러음 잔액에 대해서 1% 35,000원이죠. 빼보세요. 24,000원을. 만약에 35,000원인데 대손충당금이 24만원이 설정돼 있다. 그러면 환입을 시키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35,000원만큼만 잔액이 남도록. 예, 그건 환입이 있지만 지금은 모자라죠. 빼기 24,000원. 11,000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걸 빼면 11,000원이 나와요. 그 11,000원 어떻게 해야 돼요? 추가 설정해야죠. 그래서 메모해 둡니다. 두 개 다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이 전부 다 추가 설정에 해당이 돼요. 추가 설정에. 그래서 환입은 없다. 그래서 메모해 두시고. 자, 그러면 점검이 다 됐습니다.
아까 확인해 볼 것이 이것과 이것이었는데 전부 확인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는 어떻게 해요? 자동 결산하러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준비된 거 입력하러 가면 됩니다. 자, 전체 메뉴에 결산 재무제표에 있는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를 클릭합니다. 네, 결산자료 입력. 자, 여기 부터가 있죠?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예, 정확하게 1월부터 12월 입력하시면 이와 같이 팝업창이 하나 나올 텐데요. 여기서는 그냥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런 양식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이 엔터를 칠 때마다 커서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서 입력 항목과 입력 항목이 아닌 거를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 이 커서 바가 길게 나오는 건 입력 항목이 아니에요. 자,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짧게 짧아지는 경우 있죠? 이건 입력 항목이라는 얘기예요. 예. 자, 첫 번째 어디에서 멈췄습니까? 기말상품 재고액. 우리가 여기다 입력하는 거예요. 자, 거기 금액 입력하세요. 그리고 엔터 치면 됩니다. 자, 또 엔터로 내려가 보세요. 막대가 긴 곳은 입력 항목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셀이 작아질 때 여기가 입력 항목이다 이겁니다. 어디서 멈췄습니까? 퇴직급여 전입액이죠. 자, 퇴직급여 전입액을 안 알려줬네. 네. 뭐 문제를 내지 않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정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문제를 안 냈으니까. 여기 퇴직금 추계액을 여기다 입력하는 거예요. 퇴직금 추계액을. 자, 이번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지나가시고, 퇴직연금 충당금 전입액. 네, 이것 우리가 퇴직급여 말고 퇴직연금에 대한 충당금 전입액도 있습니다. 따로. 네, 그게 있다면 여기다 입력을 하는 거예요. 자, 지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감가상각비인데, 여러분 감가상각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미리 다 준비를 해놨다고. 그러면 이거를 자동으로 어떻게 입력하느냐? 기능 모음을 누릅니다. 여기 기능 모음. 기능 모음 클릭해 보세요. 거기에 보시면 기타에 이런 거 보이시죠? 감가상각 반영. 거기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유형자산, 무형자산 이렇게. 근데 유형자산에는 우리가 건물, 차량, 운반구, 비품이 있을 거예요.
예, 아까 우리가 살짝 읽고 갔던 금액들, 결산 반영 금액에 건물 250, 차량 운반구 3,633,333, 비품에 5,632, 합쳐서 6,688,965라고 있을 겁니다. 요 세 개가 아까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해서 우리가 확인했던 그 금액이에요. 무형자산은 해당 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무형자산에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지금 불러놓은 것을 말이죠. 자동 입력하게 해주는 게 밑에 있는 결산 반영입니다. 이 단추를 누르면 해당되는 자리에 쏙 입력돼요. 네, 입력됐죠? 확인. 네. 그래서 여기 세 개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건물 감가상각 2개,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 2개, 비품 감가상각 2개 따로. 그리고 감가상각비는 6,688,965 이렇게 입력된다. 자, 계속 내려갑니다. 이제 어디서 멈춥니까? 외상 매출금란에서 멈췄죠? 네, 여기 입력할 자리예요. 자, 아까 우리 준비해 놓은 금액, 외상 매출금의 대손충당금 210650 여기다 입력합니다. 엔터. 자, 받으름 메모하셨죠? 11000 여기다 입력합니다. 선급금에 대한 대손상각은 없었어요. 외상매출금과 받으름에 대한 것만 문제로 나왔죠. 예, 지나갑니다. 엔터. 네, 이 긴 것은 입력사항이 아니에요. 네. 또 조감법, 예, 조세감면 특별법이라고 하는 이러한 특별상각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다 입력을 하면 돼요. 예. 시험에는 거의 안 나옵니다만은 우리가 조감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법인들을 서울이 아닌 수도권에서 천안이라든가 호남지방이라든가 뭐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여러 가지 세제 혜택, 감가상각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이런 혜택을 주옵니다. 비용 처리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어떻게 돼요? 법인세를 조금만 내게 되겠죠? 예, 이런 조감법상 특별상가가 예, 지방에 투자하는 경우에 특별상각을 인정해 줍니다. 해당 사항 없으니까 지나가시고, 자, 법인세 차감전 이익, 법인세 등 그 밑에 보면 여기 마지막 칸이 법인세에서 딱 멈췄죠. 법인세 계산. 여기다가 법인세를 입력하는 거예요. 300만 원이죠? 3 플러스 플러스 엔터. 그러면 주식회사 3일패션의 자동결산 입력사항을 다 주어진 준비된 자료 다 입력한 겁니다. 그래 가지고 마지막에 이걸 누르는 거예요. 전표 추가. 자, 클릭하시고 얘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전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결산자료 입력 닫고 이번에는 어디로 가냐면 일반 전표에 가보셔서 12월 31일자에 위에 있는 조회라는 단추를 한번 눌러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전표가 우리가 소모품 정리분계한 거 1번 전표는 소모품 정리분계, 이거 우리 수동 결산에서 한 거죠. 나머지 2번 전표부터 5번 전표까지 요 건이 자동 결산에서 자동으로 넘어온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은 결차 결대로 넘어왔던 요겁니다. 제가 여러분 그 NCS 평가 문제에 상품 매출원가 대체 분개를 종이에 시험지에 쓰라고 문제 낼 거고요. 그때 적요를 반드시 기록해라 라고 문제를 줄 텐데 그때 적요 이름을 이거 꼭 써라 이거예요. 상품 매출원가 대체. 이 적요 코드는 4번인데 4번 안 써도 좋아요. 상품 매출원가 대체라는 것을 여러분이 인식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자동 분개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들이 상품 매출원가 대체 분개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걸 유심히 보지 않은 사람은 그걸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분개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자동 분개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나머지 밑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동안 재무회계, 기업회계 이론 배우면서 앞에서 다 공부했던 내용이에요, 이게. 그런데 이제 뒤에서 실무할 때는 이걸 여러분이 까마득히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전표 추가만 누를 거니까. 이걸 자주 봐야 됩니다. 예. 시험을 대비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뒤에 이제 모의고사나 이런 거 나와서 그 전표 추가 누르고 나서 이 일반 전표 12월 31일자에 어떤 분개가 넘어왔는가를 꼭 보고 공부하셔야 돼요. 아, 이 분개가 이렇게 넘어왔구나. 자, 감가상각비가 어떻게 넘어왔는가 보세요. 차변에 감가상각비, 대변에 203번 감누, 209번 감누, 213번 감누. 203번 감누는 건물에 대한 감누고 209번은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누, 213번 감누는 비품에 대한 감누예요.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은 계정 과목별로 누계액이 설정되고 감가상각비는 판매관리비 하나로 통합이 돼서 회계 처리됩니다. 또 대손상각비도 마찬가지예요. 차변의 대손상각비는 판매관리비로서 하나로 묶어서 비용 처리됩니다만은 차감 계정인 대손충당금은 109와 111번으로 나누어집니다. 109는 외상매출금의 대손충당금 차감 계정이요. 111번은 받을어음의 차감 계정인 대손충당금이다 이거예요. 108번이 외상매출금이고 110번이 받을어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코드가 쓰여진 거예요. 네, 법인세 법인세 비용으로 대체되는 분개, 차변의 법인세, 대변의 미지급세금. 이런 분개들이 우리가 자동으로 분개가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회계상으로는 중요한 분개임에도 이런 분개를 까마득이 잊어버리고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공부할 때는 이걸 억지로 봐야 돼요. 아시겠죠? 네. 3일 패션이 오늘 끝나질 못했습니다. 지금 결산이 끝난 거고요. 내일은 장부 마감과 장부 조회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 내일 장부 마감과 장부 조회는 뭐 이렇게 긴 수업 내용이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사실상 3일 패션은 이제 끝납니다. 내일 잠깐 해서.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